아, 이제 약탈을 하러 갈 거예요. 뭐 항상 똑같은 일이지만 약탈은 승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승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을 얼마나 많이 약탈해 가냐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리셋마라라고 아시나요? 리셋을 계속 하는 거예요. 이게 돈이 일단 뭐 십만 원대가 나오면 거의 뭐 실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뭐 병력도 뭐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계속 눌러줍니다. 좋은 돈이 많은, 많은 게 나올 때까지 계속 눌러줘요. 안 나올 수가 없어. 나와야 돼. 왜 안 나와? 왜 안 나오지? 나와야 되는데. 어! 나왔다! 그쵸, 나왔죠. 아, 근데 이게 너무 센데? 아, 아, 이거, 아, 이거 고민되네. 아, 너무 세다. 이거는 덤비다가 죽겠어. 다 못 덤비고. 한 오백밖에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.
아, 투석기가 두 개네. 무섭네. 에이, 아까 좀 아깝다. 화약시대는 좀 너무, 너무 덤비기가 좀 그랬고, 한 중세시대 정도면, 왜냐면 제가 고전시대잖아요. 그래서 고, 아, 여기, 에, 딱, 아유, 딱 좋네. 아주, 아유, 좋았어. 그러면 돈은 어디에 있냐? 일단 돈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. 일단 이걸로 하! 걸어줍니다! 그 다음에 화랑! 화랑 부대를! 안돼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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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호! 야! 학익진! 학익진으로 조집니다. 그리고 또 나와줍니다. 가라! 새끼들아! 돈도 많이 먹고. 돈이 여기 있었구만. 어? 보이시, 보이십니까, 이게? 이, 이 사보타주라는 게 진짜 중요해요. 그래야지 이제 투석기를 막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웬만하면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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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좀 더, 돈을 좀 더, 돈을 좀 더 먹어야 돼. 돈을 좀 더 먹어야 돼. 잘 봐요. 이쪽 바리스타 있죠?
하! 빨리! 이걸 먼저 죽여, 이 새끼들아! 바리스타를 먼저 없애버려! 그래! 이렇게, 이렇게 해줘야 돼요, 이거. 사보, 타보로, 이거. 이 새끼들 아주 그냥, 어? 돈이, 어, 또 이거 봐, 어, 계속 차네, 차. 돈을 벌어요, 돈을 벌어. 아주 이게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, 이거. 예? 이게 전술이 아주 중요해. 이것 봐. 또 식량은 제가 벌써 사십만 넘어갑니다. 식량은 벌써. 이거, 이런 뭐 돈을 벌 수밖에 없어, 이거. 남은 식량. 어차피 식량 다 꽉 찼으니까 돈이나 먹읍시다, 돈. 어차피 이건 돈이나 먹어야 돼. 식량을 먹는 것보다 남은 돈 다 먹고 끝났네. 이겼어. 보셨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전쟁은. 예?